요 속임수 양봉 요거 이후로 해서 완전 뒤통수를 세게 치고 있는 모양이에요. 이게 이렇게 해서 여기 삼일삼 점 칠오를 지킨다고 하면은 삼중바닥 쓰리바닥이 되긴 되는데, 동향이 바뀌지 않으면은 이 삼일삼 점 칠오를 확인하러 갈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천이십사 년도 십이월 이십일 금요일입니다. 아따, 많이 빠지네요. 이거 전저점을 확인을 하러 갈 것 같은데, 일단 중요한 건 어제 저점을 깼습니다. 그럼 밑으로 내려온다고 했을 때는 삼이칠 점 오공이 중요하거든요. 여기 이탈시키면은 삼일삼 점 칠오 확인하러 갈 수도 있어요. 일단 어제 종가쯤에 풋을 오버해서 넘어왔는데 일단 시초에 어느 정도 정리를 할 생각입니다. 근데 선물 매도가 좀 많이 쌓이려고 하는 모양이에요. 이천 계약 정도 매도로 쌓인 모양. 좀 반등 나오려고는 하네요. 오늘도 현물 동향이 중요할 것 같아요. 어제 외인하고 기관이 손 붙잡고 매도 쳤는데 그 동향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밑에 쪽으로 내려온다고 하면은 삼일칠 점 오공이 중요합니다. 올라간다고 했을 때는 오늘 시초가 물론 삼이공 점 삼오도 중요하고요. 더 올라간다고 하면은 저항 라인이 되게 많은데 여기 삼이일 점 이공, 여기 삼이이 점 삼공, 뭐 최종적으로 삼이삼 점 칠공은 넘기가 힘들 텐데 거기가 중요해요. 어제 종가에 매수해서 넘어온 거는 다 청산하겠습니다. 자, 장 시작! 자, 일단은 청산했습니다. 어제 종가 넘어온 거는 청산했어요. 선물 매도가 이천 계약 정도. 외인이 선물을 때리네요. 근데 차트는 좀 버티려고 해요. 일단 쌍끌이 매도 포지션이에요. 오늘도. 현물 쪽에서 쌍끌이 매도 포지션인데 외인이 선물을 때리는 모양. 올라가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자, 풋진입. <clears throat> 일단 분할 매도 조금씩 할게요. 아, 그 양봉 세우려고 버티려고는 합니다. 근데 쌍끌이 매도기 때문에 쉽게 가지 못해요. 아따, 세네요. 자, 일단 분할 매도 중. 저점 지키기가 쉽진 않을 것 같거든요. 아, 손이 얼어서 계속 분할 매도 하고 있습니다. 자, 일단 청산했어요. 좀 빨리 팔았네요. 엄청납니다. 어제 오버했던 거 좀 늦게 팔았으면 괜찮긴 했는데 웬만큼 수익이 나와서 그냥 팔았어요. 자, 추격 풋진입. 반등이 그렇게 세 보이진 않거든요. 동향이 너무 안 좋아요. 버티려고는 합니다. 차트가. 동향이 완전 쌍끌이 매도예요. 하방 쪽이에요. 하방. 오케이. 일단은 청산하고 나왔습니다. 와, 이런 동향이면은 이거 진짜로 전저점 확인하러 갈 수도 있어요. 이게 사 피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남았거든요. 아, 완전 초토화네요. 초토화. 선물 매도가 오천사백 계약이 쌓였어요. 아, 또 어마무시합니다. 자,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어제 종가에 풋을 오버해서 넘어왔거든요. 오늘 만약에 장이 올라서 시작을 하면은 분할 매수를 해가지고 나오려고 생각이었는데 갭이 좀 떨어졌는데 음봉이 좀 크게 떨어져서 장이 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풋은 시초가에 정, 어, 정리를 했고요. 새로운 종목으로 여기에서 풋을 진입을 해서 어느 정도 수익 나왔을 때 청산하고 나왔고요. 여기 추격성으로 여기 들어가서 거의 한 틱 먹고 나왔습니다. 한두 틱 정도 먹은 것 같네요. 요 속임수 양봉 요거 이후로 해서 완전 뒤통수를 세게 치고 있는 모양이에요. 이게 이렇게 해서 여기 삼일삼 점 칠오를 지킨다고 하면은 삼중바닥 쓰리바닥이 되긴 되는데, 동향이 바뀌지 않으면은 이 삼일삼 점 칠오를 확인하러 갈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요 정도까지 하려고 합니다. 끝!